안녕하세요. 띠용TV의 띠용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오늘 출시되자마자 또 달려갔습니다. 홈플러스에. 바로 이 시리얼을 위해서. 왜냐? 피카츄 VMAX 카드가 들어있는 시리얼인데 이게 한정 수량이 돼서 이게 나중엔 구하기가 힘들어질 거예요. 그래서 안 판대요. 이게 수량이 없으면. 그래갖고 제가 바로 달려가서 한 개만 사느냐? 아니요. 제가 누굽니까? 띠용TV죠. 네, 띠용TV. 그냥 띠용TV예요. 두 개 샀습니다. 두 개. 오! 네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기 안에는 일단 구성물은 일단은 이 시리얼 레인보우 하나, 초코 하나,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고, 그 다음에 대망의 이 카드, 피카츄 promo 카드, 여기 promo라 써져 있고, 잘 안 보이시는데 여기 이쪽 promo라 써져 있고, 피카츄 VMAX 카드가 들어있습니다. 트리플 레어 카드가 한 장 들어있고, 광고지가 한 장 들어있습니다. 이거는 그래서 언박싱 해볼래. 제가 두 개를 샀으니까 한 개, 두 개를 다 언박싱 해봐야겠죠? 네, 그래서 오늘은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. 짜라란, 제가 카드 보관소입니다. 카드 또 상처 나면 안 됐을 텐데. 제가 이걸 또 등급을 보낼 거기 때문에 제가 그것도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려고. 아, 등급을 그냥 보내보고 싶어서 한번 보려고 하는데 허락을 받아야 돼서 그래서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카드만 빼면 돼. 카드만 뺍시다. 잠깐만요. 어쩌 어딨니? 여기 있군. 귀요미. 오! 톡 쳤다. 망했다. 나 왜 이런 일만 했어? 에휴, 어쩔 수 없지. 뭐 상처는 안 났어요. 비닐만 촉촉해서. 이렇게 저는 총 2개가 되었습니다. 코코로 빙봉. 아, 제가 달려가서 산 보람이 있네요. 10등급 한 개는 나오겠죠? 네, 그러겠죠? 네, 비알진님. 여기 어쨌든 일단 넣어놓고, 짜라란. 오, 너무 영롱하지 않습니까? 또, 네, 오늘은 그래서 일단은 이 피카츄 promo 카드 이거 시리얼을 나온 거를 알려드렸고, 그리고 피카츄 promo 카드까지 보여드렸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고, 아니, 다음 영상에서 만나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